다육이를 건강하게 다육이 영양제 추천해드려요. 안녕하세요. 럭셔리 다육의 세움입니다. 밤낮으로 이제는 기온차가 조금씩 벌어지기 시작했죠. 아침 기온도 좀 선선하고요. 에어컨 끄고도 살 수 있는 계절이 왔어요. 한 번에 태풍 소식이 있지만 그 태풍도 지혜롭게 잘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럭셔리다육 메인에서부터 시작해요. 입구에서 딱 들어오는 풍경에서 요 의자요. 요 의자는 부부들이 오셨을 때 남편분들이 여기서 아내분들이 물건을 고를 동안 쉬실 수 있는 <laughs> 공간. 그래서 가끔가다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자, 여기가 메인 화면 좀 많이 바뀌었죠? 짜잔. 저희가 이렇게 이제 가을 맞이로 분갈이를 대폭적으로 본격적으로 해야 될 시즌을 맞이해서 이렇게 화분을 준비해 놨어요. 오늘 화분 특집이냐고요? 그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이런 화분도 있다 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한번 메인에 담아보는 거예요. 자, 매니아분들이라면은 이제 아실만한 유명한 수제 화분 아시죠? 이게 어디 건지. 이런 화분들도 준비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이런 화분들도 즐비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거기만 있느냐? 뒤돌아서면 짠! 요곳에도 화분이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럭셔리 다육의 조그만 콩분부터 커다란 대형 화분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메인 하면서 이거 잠깐 보여드리고요. 본격적인 이야기로 풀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잘 자라던 아이들이 어느 날 갑자기 시들시들 하면서 성장을 멈추거나 뿌리부터 말라가거나 또 병으로 문제가 생기거나 해서 우리들 마음을 울적하게 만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럴 때 우리가 제일 먼저 하는 일은 바로 이렇게 뿌리를 뽑아 놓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처방 방식이고요. 그 다음엔 이 아이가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겠죠. 다시 치유하고 일어서서 쌩쌩하게 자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그런 환경에 적합한 것, 새로운 다육이 영양제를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 영양제뿐만 아니라 살충, 살균에 대한 모든 것들을 잡아줄 수 있는 아이인데요. 바로 요 카르베라는 아이입니다. 카르베. 카르베라는 거는 몰약 성분이에요. 흔히 이제 성경에 나오는 황금 유황 몰약에 나오는 그 몰약, 그 어떤 나무 치유 효과, 상처 치유 효과 이런 것들이 있는 건데요. 우리가 상처난 살에 발라도 될 만큼 원액으로서는 굉장히 괜찮은 아이예요. 이 아이가 살충, 살균, 그리고 뿌리, 그리고 균, 또 미생물을 자라게 해주고 나쁜 곰팡이균이나 이런 것들을 또 없애주면서 우리에게 다육이를 키우는 다육맘들의 걱정을 많이 덜어주게 되는데요. 요것들 오늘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아이는 바로 요 카르베인데요. 친환경 토양 미생물 비료라고 볼 수 있어요. 곰팡이균이나 바이러스 병충해를 예방해주고 성장 또는 광합성을 촉진해주고 해서 요 한 알로 요 한 가지 액체예요. 액체로 된 건데 물에 희석해서 쓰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걱정하는 다육이에 대한 병들을 예방할 수 있는 건데요. 이제 집안에서 우리가 가정에서 농약을 쓰게 되면은 살충제나 살균제의 냄새가 번지기도 하고요. 또 집안에 아이들이나 어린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이렇게 그 농약을 접했을 때 그 부작용들이 있어요. 알레르기도 생길 수도 있고요. 요거는 친환경, 그러니까 자연 추출물에서 나무의 진액에서 나온 자연 추출물로 나온 비료예요. 그래서 가격은 지금 인터넷 가격이 20,800원으로 공시 가격이 나오고 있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를 이제 보통은 뿌리 내리거나 뭐 병균을 없애거나 할 때는 한 10대 1 정도, 그냥 다육이를 성장 촉진시키기 위해서 할 때는 500대 1 정도로 희석을 해서 물에다 뿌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에 희석해서 다육이에다 충분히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냄새는 약간 들쩍지근한, 이거 냄새 좋다고 말하면 좀 이상하겠죠? 열어서 냄새를 보면은 약간 들큰한, 과일이 약간 농익은 맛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식의 액체 효소고요. 이미 이제 이것들은 천연이기 때문에 안에를 보면 약간 물 자체가 그 응어리가 져 있거나 그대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요거는 희석을 해서 흔들어서 쓰시면 돼요. 흔들어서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우리가 흔히 집 가정에서 사용하는 그런 페트병 2리터짜리 물병에다가 요 뚜껑에 잘 흔들어진 다음에 뚜껑에 있는 병 하나 정도 이 정도 좀 많이 좀 병충해가 있다 싶으면 한 2개 정도 이렇게 희석을 해가지고요. 잘 흔드신 다음에, 그러면 약간 달달한 맛이 나요. <laughs> 잘 흔드신 다음에 요 액을 스프레이에다가 담아서 물을 줄 때 요거를 물처럼 그대로 뿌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가 반짝반짝 윤기도 나고요. 살충, 살균 모든 거에 작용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뿌리도 건강하게 만들어주고요. 뿌리가 잘 안 나서 문제가 생긴다 싶으면 스포이드로 식물 가장자리에다 바로 뿌려주면 또 효과가 있고요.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카르베예요. 요 카르베가 많은 매니아들이 이제 다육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꾸준히 그동안에 사용이 되던 아이인데요. 예전에는 한 요거보다 사이즈가 좀 더 큰 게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요 사이즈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 저희 럭셔리 가격으로는 20,000원 판매가 될 거고요. 자, 요런 페트병에다가 요 아이를 담아요. 가정용에서는 이렇게 막 크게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조그만 페트병에다가 그때그때 필요한 양을 하면 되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희석해서 한 5일 정도 나서 5일 정도 뒀다가 숙성시켜서 뿌려줬을 때 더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미리 한 페트병 정도는 미리 담아 놓는 것도 방법일 것 같고요. 그런 상태에서 보시면 이렇게 엄청나게 깍지라든지 벌레가 많이 꼈죠. 이런 아이들에다가 이렇게 그대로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이사이 뿌려줘서 이 아이들을 치료를 해주는 거고요. 충분히 뿌려줘서 이 아이는 이런 식으로 치료를 해주시면 되고요. 또 이런 식으로 이제 하엽이 많이 있는 아이들 있죠. 하엽이 많이 진 아이들은 하엽을 뜯어내주고, 하엽을 이렇게 떼어내면은 이 아이 사이사이에 공간이 굉장히 많이 생기잖아요. 이런 공간이 생기는 부분에다가 깍지가 많이 생길 수 있어요. 하엽이 있으면 그 부분에 통풍이 안 되기 때문에 깍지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에다가 이 아이를 도포를 해주게 되면은, 뿌려주게 되면은 이 카르베의 효과로 얘네들이 또 건강하게 거듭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육이를 깔끔하고 깨끗하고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좋은 소재가 될 수 있을 거고요. 이제 요것을 20,000원 택배 포함해서 24,000원 이렇게 구입하시기는 조금 부담이 되실 경우에 카르베 요 하나에다가, 이번에 저희가 행사하는 거는 카르베 하나 20,000원에다가 그동안 저희가 지난 방송에서 굉장히 절찬리에 판매됐던 커라 두 포 그리고 이렇게 카르베까지 해가지고 그러면 40,000원이 되겠죠. 요거 40,000원을 무료 배송하는 행사로 오늘 진행을 하려고 그래요. 커라 두 포 카르베 하나 40,000원. 커라가 어떤 영향을 하는지는 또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요렇게 해가지고 구입하시면 이번 가을 시즌에 분갈이도 하시고, 그리고 카르베로 영향을 주어서 아이들도 건강하게 잡아주시고, 그러면 우리 다육 매니아들의 걱정이 많이 덜어지게 되겠죠. 지난 영상에서 저희가 만든 밭에다가 작은 묘종들을 심는 걸 보여드렸죠. 그 장면 잠깐 보시고요. 이 흙이 약장수처럼 말한다면 이 흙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라는 <laughs> 표현으로 시작을 해야 되겠지만, 이 흙이 배양토, 아이들이 잘 자라는 흙, 저희 럭셔리다육 매장에 오셔서 밭에서 다육이들을 직접 뽑아보신 분들은 다 감탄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머리보다 다육이보다 그리고 뿌리가 훨씬 2배 이상 크다는 거. 그 중에서 눈에 띄게 현격하게 전반적으로 많이 자랐지만 현격하게 많이 자란 아이는 바로 이 골드레인이에요. 보시면 지난 영상과 차이를 구별하실 수 있겠죠? 이 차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바로 요 배양토 커라의 힘이에요. 커라에 키웠을 때 이 아이의 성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자란다는 거 입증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커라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배합을 하는 과정인데요. 말씀드린 여러 가지 흙을 일정 비율로, 저희만의 비율로 이 아이를 골고루 섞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섞어주게 되고요. 흙에 이렇게 토양살충제, 펄라이트, 훈탄, 저곡토, 녹소토 다 들어있고요. 이 아이를 잘 배합을 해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배합이 되고요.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용액이 있어요. 요거는 효소인데요. 이 효소를 이 안에다 잘 배합을 시켜서 이 안에 있는 미생물 같은 거를 번식을 할 수 있게끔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돼요. 이런 식으로 골고루 몇 분을 잘 섞어주게 된다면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는 럭셔리 배양토 커라가 완성된답니다. 자, 오늘 소식은 어떠셨어요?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우고 싶어하는 다육맘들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커라와 카르베 기획으로 이렇게 준비한 이번 주 기획상품 한번 보시고요. 궁금하신 거는 문자 주시면 되고요. 주문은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순서에 따라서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커라는 두 포 외에 추가적으로 더 구입하고 싶으시다 하실 경우에는 3포 기준으로 택비 포함 34,000원, 6포는 무료 배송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자세한 사항은 또 문자로 남겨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활기차고 슬기로운 다육생활 응원하면서 오늘 주말 여러분들의 신나는 다육이와 함께 신나는 하루를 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럭셔리 다육의 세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